안녕하세요. 부산더샵센텀포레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부산더샵센텀포레 84C 타입 실내의 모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관에 들어서면 왼쪽으로 신발장이 자리하고 있어요. 다양한 크기의 수납장을 확인하실 수 있고 전신 거울이 있어서 외출 직전 다시 한번 꼼꼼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문을 지나 가장 왼편으로 부부침실이 있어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모습에 시스템 에어컨을 비롯하여 테라스에는 자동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답니다. 다른 각도로 보시면 침실 내부에 파우더룸과 욕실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큰 거울이 있는 화장대에는 액세서리를 보관할 수 있는 서랍장이 있고 우측에는 깔끔한 욕실이 자리하고 있답니다. 맞은편에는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팬트리장이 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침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커다란 창으로 들어오는 채광이 좋은 침실로 컴퓨터방이나 작은 서재로 이용해도 좋아 보이는 모습입니다. 침실 맞은편에 칸칸이 작은 수납 공간까지 있어요. 바로 세 번째 침실까지 보도록 할게요. 밝은 색상의 벽지로 포인트를 준 침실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부 공간은 다양한 크기의 공간과 수납장까지 있네요. 세 번째 침실 맞은편에 있는 욕실도 살펴볼게요. 예쁜 타일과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 슬라이딩형 거울 뒤편으로 수건이나 간단한 세면도구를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거실을 살펴보겠습니다. 넓은 공간감을 보여주는 거실에는 더욱 넓어 보이는 시각적 효과를 주는 우물형 천장으로 인테리어 되어 있으며 창밖으로는 센텀시티와 수영강 사이뷰가 보인답니다. 큰 창이 주방과 마주보고 있어 환기하기에도 좋아요.
창 위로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방을 살펴볼게요. 둥근 기역자 형태의 싱크대가 있는 주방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주방 입구와 싱크대 상부, 하부 등에는 넉넉한 수납력을 자랑하는 모습이며 주방 TV, 식기세척기, 가스렌지, 오븐, 빌트인 살통 등이 기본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풋터치 절수밸브가 있어 편리하게 수도 조절도 가능해요. 거실과 주방 사이에 위치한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은 내부 공간이 깊으며 더 안쪽으로는 에어컨 실외기를 보관할 수 있는 실외기실이 위치해 있답니다. 이상 부산더샵센텀포레 84C 타입 실내 모습을 소개해드렸어요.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부산더샵센텀포레 대표 부동산 부산더샵센텀포레 부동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051-758-3800으로 연락주세요.